덥다.
아, 춥다고 했거든? 아, 그러니까? 바람 불어서 춥다고 해서 자켓 가지고 왔더만 덥네.
옷 가지고 오기도 무거운데. 대충 깔아놨고 제 가방은요.
세진이의
책을 뺐는데도 무겁습니다. 전공책이 너무 두꺼워서 잘라왔어요. 왜 무겁지? 이 정도밖에 없는데? 많은 건가? 어?
뭐 들었는데? 갈까? 중앙정원 가자.
좋아요.
저희는 중앙정원에 갈 거예요.
중앙정원에 가는 길은 모르지만 일단 가긴 갈 겁니다. 유리가 알겠죠?
응. 왜냐? 여기 이제 나와바리다.
저는 이런 거 뭐지?
뒤에는 테니스장이에요.
<laughs> 학교 지리를 아직 잘 모르는데 그래도 서포터즈니까 좀 알아야겠죠?
맞아.
<laughs> 아는 건 이제 신화산 <laughs> 이 정도. 어머.
근데 교수학습 개발센터 있는 곳만 알면 되지 않을까?
맞아요. 아이고. 저희는 날씨가 좋아서 <laughs> 노래 부를래?
휠릴리 휠릴리.
완전 자연 그 자체죠, 학교가. 아이고. 보여줘야겠다, 이거. 다른 팀은 정말 잘했네요. <laughs> 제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?
찍어드릴까?
아니, 안 보여. 아니, 잠깐만.
부들부들부들부들. 아, 드려야겠는데?
오.
반대편? 네.
와, view가 <laughs> 뭔데 여기 밀림이야? <laughs> 왜 이렇게 우거져, 숲이.
이거 할 때 10만 원 찍었어요.
교수님이 편집하신 거예요?
세 컷밖에 없어가지고. 원래 내 계획은 그때 보고 여기서부터 할 계획이었는데.
보면 이 edit point로 이렇게 이동합니다. Edit point로 이동하죠. 거기 가서 지금 제가 여기에 돼 있잖아. Edit.
일단 이렇게 이쪽에
상담은 오래 열려 있던데요.
어, 맞아요.
저 어제 하고 왔어요.
어, 진짜요?
네, 다음 주도 등록했어요. <laughs> 좋아요.
어때요?
1대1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좀 약간 학습 상담 하러 갔다 심리 상담하고 온 것 같아요.
그죠?
네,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좋아요.
상담 지금 열려 있고 멘토링에서 멘티 모집 하고 있거든.
네. 오이. 값졌다. 저는 오늘 소희의 사물함을 훔쳐 쓰도록 하겠습니다.
제 사물함은?
어딨어? 아, 그래, 거기야?
된다, 된다, 된다.
어, 되네.
이겨, 이겨, 너.
가방을
앞으로 돌려.
이렇게요?
어. 비밀번호 바꿔. 됐어, 완벽.
그게 재밌지.
진짜.
야, 선물 하나 줄까? 아, 이거
저 여기서 준 거 아니에요?
준비한 건 없지만 많이 먹어.
와.
오, 빨리 골라.
와, 나 와, 감사합니다.
어, 야, 그건 안 돼.
뭐 달라고? 아, 그건 안 되는 게
사탕 하나씩 받고 시작합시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한번 읽어보시고. 몇 학년이세요?
저희 3학년.
3학년이에요? 혹시 교수학습개발센터 알고 계신가요?
들어는 봤어요.
아, 저희는 그 비교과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센터인데요. 저희 SNS인데 혹시 모르시죠?
네.
혹시 인스타그램 하시나요?
네.
혹시 팔로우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 네. 저희가 QR코드 보여드릴게요. QR코드가 없네?
뭐라고요?
QR, 아, 아니다. 울산대학교 교수학습개발센터라고 치면 바로.